질문 주셨습니다. 싼타페 디젤과 하이브리드 중에서 어떤 게 더 유지비가 좋은지, 장단점은 무엇인지 알려주세요. 이거 궁금해 하실 분들이 많으실 것 같아서 바로 답변 준비해봤습니다. 바로 시작합니다. 유지비부터 계산해보겠습니다. 이건 장기렌트 견적서입니다. 유지비 계산은 장기렌트로 하는 게 쉽습니다. 렌탈료에 보험료랑 세금이 다 포함되어 있고요. 초기 비용 없이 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. 그리고 사고 나도 보험료가 안 올라서 장기렌트는 유지비를 정확히 계산할 수 있습니다. 일단 두 차량을 공평하게 비교하기 위해서 옵션을 거의 비슷하게 맞췄습니다. 차량가는 이백이십팔만 원 차이가 나지만 월 렌탈료는 거의 차이가 안 나서 비슷한 수준이겠네요. 그래도 차값 자체는 디젤이 더 저렴합니다. 연비도 계산해봤습니다. 기름값은 평균으로 잡고 연에 이만 킬로 탄다고 가정해봤을 때 디젤이 더 저렴합니다. 결론은 디젤이 차 가격과 연비면에서 약간 더 저렴합니다. 장단점입니다. 첫 번째는 소음과 진동입니다. 싼타페 디젤도 내부에서는 생각보다 조용합니다. 주행하고 있을 때는 이게 디젤인지 잘 못 느낄 정도예요. 그래도 비교하자면 하이브리드가 훨씬 더 조용하고요. 두 번째로는 브레이크 이질감입니다. 하이브리드 차는 브레이크를 밟으면 그 힘으로 배터리를 충전합니다. 그렇다 보니까 밟는 느낌이 좀 달라요. 이 느낌이 하이브리드 차를 처음 몰아보시는 분은 좀 이상하게 느껴질 수도 있습니다. 그래서 금방 적응이 되긴 하지만 처음엔 차가 울컥울컥한 느낌을 좀 받을 수도 있습니다. 세 번째는 운전의 재미인데요. 아니 패밀리카로 쓰는 에스유브이인데 무슨 운전의 재미냐 하시는 분들도 있을 겁니다. 제가 만난 아빠들은 운전이 재밌는 차를 사고 싶은 마음이 있지만 꾹 참고 가족들을 위해서 패밀리카를 선택하신 분들이 정말 많았거든요. 그래서 굳이 운전의 재미도 따져봤습니다. 하이브리드는 효율성에 좀 더 초점이 맞춰져 있어서 굳이 따지면 힘 좋은 디젤차가 운전이 더 재밌습니다. 그리고 출고 기간에서도 차이가 나는데요. 지금 계약을 넣으면 디젤은 육, 칠 주 정도면 나옵니다. 하이브리드는 이제 막 나온 차여서 공지된 내용은 없긴 하지만 두 달 정도 저는 예상하고 있습니다. 두 차량 모두 단기 렌트로 진행하면 즉시 출고 차량이 있어서 바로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. 궁금한 점은 댓글 달아주시고요. 즉시 출고 차량 문의는 개별적으로 주세요.